죽음의 광풍을 만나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 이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? 두려워하지 말아라. 바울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. 여러분, 이 말씀은 지금 바울 자신의 신념이나 느낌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여러분, 이 지금 죽음의 광풍 안에서 바울의 모든 지성과 이상은 다 사라져 있는 상태인 것이에요. 여러분 아시죠? 우리가 진짜 어려울 때는요, 우리는 이성적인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모든 지식, 나의 모든 지성, 나의 모든 생각들, 내 모든 경험들, 이 모든 것들은 다 정말 어려운 그 순간에는요, 다 백지와 같이 사라지는 거예요. 자, 이런 상황에 지금 죽음의 광풍 속에서 바울의 지성과 이상은 완벽하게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원천의 말씀이 바로 우리가 방금 읽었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라고 하셨던 이 주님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원천의 말씀을 가지고 바울은 지금 그 배에 탄 자들에게, 함께 있는 자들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이요, 안심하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이요, 기뻐하십시오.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데리러 가신 하나님을 믿습니다. 여러분 안심하십시오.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친히 말씀해 주시는 분이었던 거예요. 바울이 이 당시 당당하게 함께 배를 탄 사람들에게 선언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원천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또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그 메시지로 당당하게 선포했던 것이었습니다.